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유와는 완전히 다른 문제 때문입니다. 오늘 그 문제가 무엇인지 또 해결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삼 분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객은 어떤 방식으로 제품을 구매할까요? 당신은 평소에 어떤 방식으로 상품을 구매합니까? 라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충동적으로 구매한다, 혹은 충동적으로 구매할 때도 있고 계획적으로 구매할 때도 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주로 충동 구매를 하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 충동적인 구매와 계획적인 구매를 반반씩 하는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 이 통계에 의하면 제품을 구매할 때 이것저것 따지고 계획적으로만 구매하는 사람이 네 명 중 한 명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고객은 충동적으로 구매한다는 것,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상품을 파는 사람들이 가장 애쓰는 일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고객이 좋아할 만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를 궁리합니다. 여러분은 싼 값으로 품질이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면 고객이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 생각을 바탕으로 메뉴, 서비스 등을 개선하겠죠. 하지만 고객은 그렇게 합리적으로 구매하지 않습니다. 고객은 자기가 사고 싶은 것을 충동적으로 구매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공들여 만드는 음식과 서비스가 고객에게 외면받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고객은 자주 많이 보게 되는 상품과 서비스를 충동적으로 소비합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해왔던 쓸데없는 일을 지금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게와 상품과 서비스를 알리는 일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온라인 마케팅을 적용해 동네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이것을 팔고 있다는 것을 알리기 바랍니다. 알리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고객에게 선택을 받아야 합니다. 고객에게 백 퍼센트 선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친구들과 저녁을 먹으려고 식당을 검색해서 두 개를 찾았습니다. 두 개 중 한 식당은 리뷰가 천 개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십 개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실 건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뷰 천 개가 있는 식당을 선택합니다. 두 식당 중 어디가 더 맛있을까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리뷰 천 개가 있는 식당이 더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고객에게 백 퍼센트 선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셨죠? 천 개의 리뷰를 만드세요. 고객은 보는 순간 무조건 여러분의 식당을 방문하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